서울시 중구 아파트가 이억 이천육백만 원 저렴하게 경매로 진행됩니다. 신당동 래미안신당하이베르 아파트이고 지하철 신당역이 소재하네요. 이천십일 년 사용 승인이며 총 열다섯 개 동, 칠백팔십사 세대, 백십일 동, 일 층, 남동향, 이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. 케이비 시세는 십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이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층이 십이억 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. 감정가는 십일억 삼천만 원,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팔십 퍼센트인 구억 사백만 원으로 이억 이천육백만 원 떨어진 가격입니다. 인근 낙찰가율은 팔십구 점 이삼 퍼센트이며 입찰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를 꾹 누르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칠월 십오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입찰 예정입니다. 좋은 결과 응원합니다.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경매 물건은 상담으로 확인하세요.